그러면은 이거는 우리 관객들이 어떻게 봐? 그러니까 같이 봤으면 좋겠어. 내가 얘기하는 부분들은 사람들이. 헉, 텔릴리가 나왔네요. 텔릴리는 어, 알라딘, 어, Allegiance, Godspell 어, 이런 걸로 굉장히 유명한 아시안 배우입니다.
The Tony Awards and Carnegie Mellon University co-created the Excellence in Theater Education Award.
브로드웨이 배우예요. 되게 유명한 배우예요. 나이가 엄청 있는데 엄청 젊어 보입니다.
Impact on the lives.
안 늙어.
The award was presented to Rashunda Jones, educator who made a difference in your life.
텔리는 진짜 안 늙어. 어. 얘가 마흔셋이에요. 마흔다섯인가? 자, 나왔습니다. 리아 미셸이 나왔네요. 최근에 출산하셨죠. 결혼하셨고 논란이 많...
On this stage in two thousand seven, I introduced a musical inspired by a controversial literary masterpiece, daring in its depiction of teenage self-discovery and teens traumatized by puberty explore the mysteries of their bodies.
글리 주인공이에요. 글리 좋아하시는 분들. 저 얘기 좀 할게요. 얘기 좀, <laughs> 얘기 좀. 안 하지 마. 아니, 좀 뭔가 킴 카다시안처럼 피부가 탔는데?
The show was...
화장, 어, 이렇게 안 까맸는데?
That night we went Best Musical.
리아가 욕을 좀 많이 먹었어요.
It was an experience we'll never forget.
일하기 어렵다는 썰이 많아요, 굉장히.
Late last year, our entire original company reunited for a special captured in the H B O original documentary, Those You've Known.
어. 사실인지 아닌지 난 모르겠지만. 근데 리아 미셸은 정말 엄청난 노래하는 가수죠, 배우죠. 근데 뭐
Tonight, in celebration of their anniversary, it's an honor for me to welcome back the original company and band.
브로드웨이는 실력으로만 되는 게 아니라 인성도 좋아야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스프링 어웨이크닝은 정말 이천십 년도인가 그쯤 나온 뮤지컬인데 엄청나게 유명한 뮤지컬이었어요.
이렇게 바로 너무 좋아.
이거는 뮤지컬, 제가, 저도요. 저 정말 이 뮤지컬은 역대급으로 좋았던 뮤지컬이어서. 헉, 오리지널 캐스트야. 나 소름 돋았어. 조나단 그로프. 어.
주면.
Go where I go there. And more. 와, 배우들 봐. 얘가 그 역할 아니야? 모리츠? 아, 뭐, 모리츠. 얘네들이 다 십오 년 전에 고등학생 역할을 했어요. 그래서 Just like that. 그 어린 아이들의 성적인 욕구와 호기심, 질문들, 우울감, 그걸 정말 정말 잘 담은 뮤지컬이었어요. 스프링 어웨이크닝은. 그때 나왔을 때는 너무 혁신적인 뮤지컬이었어요. 이런 뮤지컬이 없었거든요. 살짝 렌트 처음 나왔을 때 느낌이었달까나? 음악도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조금 이렇게 좀 어두워요. 뮤지컬 자체가 되게 어둡고 좀 깨름직한 뮤지컬이에요. 근데 정말 생각을 많이 하게 해요. 아, 이게 또 왜 좋냐면 웨스트엔드인가, 아, 데, 이 뮤지컬이 수, 수화라 그러나 이거를? 수화로 만들어진 또 이거 이게 만들어지고 또 수화로 뮤지컬을 했어요. 이렇게 어, 청각이 안, 안, 안 좋으신 분들을 위해서. 그래서 안무가 이 뮤지컬의 안무가 수화예요. 씨지 넣어줘.
이렇게 십오 주년이 벌써 된 게 정말 나이가 들었다는 게 좀 실감이 난다. 제, 저 대학생 때 이 뮤지컬을 공부하는 건 필수였어요. 여기에 있는 노래 다 좋아요. 진짜 한번 들어보세요. 한번 꼭 들어보세요. 이, 이 앨범 진짜 추천입니다. 어?
Field and Nathan Lane are next with the award for Best Play
너무 유명한
Mama who bore me, Mama.
and later, a performance from Six, the Musical.
넘어갈게요. 컷!
On this year's nominated playwrights. Now we
What's one word that describes your play?
One word to describe my I see a man come down small universal
고등학교 때, 대학교 때 많이 했지. 어, 해야 돼서 많이 했지. 나름 연기 정통파예요. 정통파로 배웠어요.
and desires and failing.
스타니슬라스키부터 해가지고 마이즈너. 난 연극을 사실 더 좋아해.
Determination to stop the rise of fascism in this country.
그렇지 않아. 거짓말이야. 근데 연극을 좋아해. 연극, 배우, 연기하는 거 좋아해. 연기.
아,
그러니까 뮤지컬은 좀 생각할 게 많은데 연극은 진짜 좀 raw해도 돼서.
No, Grog didn't die. He just got fat and old.
Tony Award winners,
앤드류 가필드, 네이튼 레인, 와우. Angels in America도 되게 재밌게 본 플레이인데요. 진짜 재밌습니다, 이거. 이거 진짜 띵작이에요. 진짜 네이튼 레인도 레전드입니다, 여러분.
Want to see it again?
이 배우도 너무 많은
Went straight to video. I love a man in a velvet suit. <laughs> Okay, all right. So,
대본에 없는 거였나봐. 자, best play입니다.
Lynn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사실 제일 중요한 거죠.
author, Mark
Best play, best musical.
작품상이니까.
작품상입니다.
the Lehman Trilogy.
나도 저 상 받고 싶어요.
part of this community, alongside
받을 겁니다. 계속 요즘 뮤지컬들의 추세를 보면 백인과 흑인의 갈등, 백인과 흑인의 얘기.
Nellie O'Brien Saloon creates suspense
우리 아시안들은 언제쯤 얘기를 할까요? 올해 가을 케이팝으로 들어옵니다.
and dance traditions.
그래, 이런 게 멋있지. 이런 게 뮤지컬입니다. 아, 멋있다. 우와, 진짜 멋있다. 이거는 정말 제가 생각하기에 멋있는 뮤지컬이에요, 진짜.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뮤지컬 theater가 좀 이런 겁니다. 와, 발성 봐. 요즘 이런 발성을 가지고 뮤지컬 하는 들이 많이 없는데 되게 좋네요.
프로듀서인데 사기죄로 징역을 살고 나와서 여기서 다시 하는 뮤지컬이어가지고
와.
여, 여자 주연상 후보야.
어, 그, 그, 받겠네.
러빈.
아, 바, 너무 잘한다. 연기하는 것 봐.
오, 눈물.
아, 이거는 평생 남겠다. 이건. 와, 노래 진짜 어렵다.
야, 이거 예찬 녹음 가자. 안 되겠다.
여러분, 이게 브로드웨이죠. 이게 브로드웨이입니다.
진짜 잘했다.
와, 이게 브로드웨이입니다. 이거죠. 이상한 거 하는 게 아니라.
StageManager 지금 얘기하는 거야?
맞아요. 스테이지 매니저 얘기했습니다. 우리 StageManager 강태태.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시상을 하면서도 연기를 해요.
There is an unmistakable tremor of excitement when one steps inside a theater.
브라이언 크랜스턴, 브레이킹 배드로 유명한 사람이죠.
For an audience, it's rooted in the anticipation of the wonders just
저번에는 그 어떤 뉴스 앵커로 한 플레이, 어?
네트워크.
Network 엄청 유명했죠.
behind the curtain. For the actor, told a story challenge and entertain.
아, 거기서 쓴 게 또 쓴 거, 그런 거 좋아하는 연출가네. 아, 여러분, 빌리 포터입니다. 빌리 포터는 엄청난 배우이자 가수이자 방금 말했던 것처럼 그 킹키부츠의 롤라로 유명합니다. 오리지널. 정말 매번 이 사람의 패션으로도 유명하죠. 이 사람이 옷 자기가 직접 수선해서 가지고 다니는 사람인데 에미 어워드, 그래미 어워드, 토니 어워드까지 다 이겼어요. 이 나이에 이렇게까지 노래하는 게 진짜. Where You Lived. 원래는 Where You Live가 근데 이거 지금 애도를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거는 이 노래는 어, On the Street Where You Live라는 노래입니다. 이 노래는 My, My Fair Lady 뮤지컬에 나온 노래예요. 지금 왜 어떤 거라는 거냐면 아까 새뮤얼 엘 잭슨이 한 말이 그거예요. 브로드웨이는 매일매일 일어나지만 그 뒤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 배우가 아니더라도 StageManager, scenic designer, 음악, 오케스트라 다 이런 것들은 정말 모든 게 다 하나가 이루어져야지 만들어지는 게 공연이에요. 브로드웨이를 떠나서 뮤지컬이에요. 플레이예요. 사람이 한 팀, 합심해서 만들어내는 거예요. 배우만 보여지고 배우만 상을 받지만 뭐 항상 시상식에서 말하는 진부한 그런 우리 스태프들한테 영광을 돌린다가 진짜 진짜 중요한 거는 정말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배우 한 명으로 공연을 한다? 있을 수도 없는 일이거든요. 근데 지금 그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그 뒤에서 일하셨던 배우 포함해서 엄청 유명한 사람들이네요. 어, 심지어 theater critic까지 있네요. 결국 이런 것들을 많이 넣는 걸 보면 결국 이 일 년간 우리 열심히, 아까도 얘기했지만 우리 열심히 했다. 우리의 친구들이 떠나갔다, 죽었다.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뭔가 이 커뮤니티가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에런 트비엣, 아리아나. 작년 여우주연상, 작년 남우주연상 받은 사람입니다. 물랑루즈, 티나.
먹고 살아야 하니까요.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 남우주연상입니다.
뮤지컬.
뮤지컬 남우주연상.
다이아.
와, 난 진짜 솔직히 아까 얘 보고 너무 놀랐어. 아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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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잘했어.
바다 보여네.
잘했어.
어,
어우!
Sassy.
과연
와!
twenty-two years old.
어, 여러분 지금 이게 아까 말한 거 들었어요? 경쟁이 아니에요. 뮤지컬은 경쟁이 아닙니다.
어머.
여러분, 뮤지컬은 경쟁이 아니에요. 뮤지컬은 사랑이에요. 서로를 품어주는 커뮤니티예요.
Blessed and so grateful and so
어리다. 이십이, 스물두 살입니다. 얘 지금 엄청 떠네.
오, 울 것 같은데?
No, he's M J right now. He's, he's still M J right now. Like. 자, 신티아 리버입니다, 여러분. 컬러 퍼플로 엄청 유명했고요. 컬러 퍼플도 한번 다루겠습니다.
What an honor it is to be back who have been recognized for their exceptional work in Broadway musicals this season.
제가 아는 여가수 중에 제가 제 기준 노래 제일 잘합니다. 제일 노래 스토리텔링으로 노래 제일 잘합니다.
All of them.
위키드 영화에 나옵니다. 알파바로. 엘파바. 엘피? 여우주연상. Come on, son. 얘가 이, 조키나가 이기겠다. 조키나, I call it.
Goes to
Oh my god. 뭐 너무 잘하긴 하는데.
너무 잘해. 얘가 여우 주연상으로 봤을 땐 얘야, 내가 볼 때. 그리고 신티아가 지금 엄청 행복해하는 거 봤어? 이름 부르면서 완전 아, 완전 챙기거든, 둘이. 둘이 봐봐, 엄청. 어.
Means established by God. And so I gotta give thanks and praise to God because he has kept me in order.
Amen. 강한 사람이다.
I give thanks to all who have suffered.
확 뜨겠다. 나도 보고 싶을 것 같아, 그 공연 보고 나서. 음, 달라.
Please welcome
연극이랑 뮤지컬이랑 소감 레벨이 달라. 얘네 빌드업이 있어. 연극은 되게 점잖고 되게 어.
five hundred years, historical heartbreak into an exuberant celebration of twenty-first century girl The Tudor queens transform into pop princesses by taking turns singing, telling their stories to sing who suffered the most due to first lead singer.
식스는 우여곡절이 많았어요. 오픈을 하기 전에, 그죠? preview 예고 중에 이제 팬데믹이 터져서 오픈한 지는 정말 오래, 그러니까 이 뮤지컬이 공개된 지는 정말 오래됐지만 정말 그리고 successful 했고, 그래서 지금 이 토니에 같이 묻어가는 겁니다.
Please welcome the spectacular company of Six, the Musical.
정말 잘 됐어요, 뮤지컬이. 이 뮤지컬은 특이한 게 투어, 크루즈, 웨스트엔드, 브로드웨이 다 이렇게 팀이 있습니다. 여자, 여섯 여자에 대한 얘기인데 다 죽어, 다섯 명은 다, 아, 나중에 얘기할게요. 근데 <laughs> 보고 싶어서.
일단 봐야 돼.